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을 대비하여 의사소통과 정서지원에 대하여 엄선 요약된 열다섯 문제를 가지고 이번 시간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꼭 한 번씩 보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교재는 도서출판 사람과 경영에서 나온 것으로 요양보호사 표준교재 완벽 대비 핵심 요약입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의사소통의 필요성으로 적절한 것은 교재 삼백구십팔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대상자 및 가족과의 친밀한 관계 형성에 도움을 준다. 이 번 요양보호사의 활동을 입증할 수 있다. 삼 번 요양보호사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여 업무의 힘든 상황을 완화시킬 수 있다. 사 번 타 전문직과의 원활한 업무 협조에 도움이 된다. 오 번 서비스의 연속성을 유지할 수 있다. 제 문제를 같이 풀어보실게요. 일 번 대상자 및 가족과의 친밀한 관계 형성에 도움을 준다. 이것은 신뢰관계 형성에 도움을 주지 친밀한 관계 형성하고는 좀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번 요양보호사의 활동을 입증할 수 있다. 이것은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이에요. 의사소통의 필요성은 아닙니다. 삼 번 요양보호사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여 업무의 힘든 상황을 완화시킬 수 있다. 요양보호사 혼자만의 생각과 감정이 아니라 대상자와 보호자, 요양보호사 서로 모두에 대한 공감을 높이고 좋은 관계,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것이 필요성이죠. 이건 적절한 답이 아니겠습니다. 사 번 타 전문직과의 원활한 업무 협조에 도움이 된다. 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서비스의 연속성을 유지할 수 있다. 이것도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이죠. 그래서 의사소통의 필요성으로 적절한 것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의사소통의 필요성에 대하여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대상자 및 가족과의 신뢰관계 형성에 도움을 준다. 요양보호 서비스에 필요한 정보를 원활하게 수집할 수 있다. 대상자를 깊이 이해하고 서비스의 질을 향상할 수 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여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타 전문직과의 원활한 업무 협조에 도움이 된다. 이 번 요양보호사에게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중요한 이유는 교재 사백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대상자는 시력, 청력 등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언어적 의사소통은 적절하지 않다. 이 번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이성적 부분이 크게 작용한다. 삼 번 서비스 제공에 빠른 대답을 할 수 있다. 사 번 주의 깊은 관찰을 통한 대상자의 메시지를 빨리 파악할 수 있다. 오 번 언어적 의사소통보다 중요하지는 않다.
자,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대상자는 시력, 청력 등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언어적 의사소통은 적절하지 않다. 대상자는 시력, 청력 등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언어적 의사소통과 함께 비언어적 방법을 같이 어, 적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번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이성적 부분이 크게 작용한다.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이성적인 부분보다는 감정적이고 정서적 부분이 많이 작용합니다. 삼 번 서비스 제공에 빠른 대답을 할 수 있다. 서비스 제공에 참고가 가능하지 빠른 대답을 할 수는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 번 주의 깊은 관찰을 통한 대상자의 메시지를 빨리 파악할 수 있다. 네, 이게 정답이죠. 주의 깊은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통한 관찰을 통해서 대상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빨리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오 번 언어적 의사소통보다 중요하지는 않다. 어떤 경우에는 언어적 의사소통보다 더 중요하게 활용될 때가 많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맞겠습니다. 삼 번 비언어적 의사소통 시 요양보호사의 자세로 옳은 것은 교재 사백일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습관적인 머리 끄덕임, 이 번 희미한 미소, 삼 번 너무 긴 침묵, 사 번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기, 오 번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 여기서 의사소, 비언어적 의사소통 시 요양보호사의 자세로 옳은 것은 정답은 오 번이죠. 습관적인 머리 끄덕임도 희미한 미소도 너무 긴 침묵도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는 것도 어, 바른 자세가 아닌, 음, 정답이 아닌 것으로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 중 바른 경청 방법은 교재 사백삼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상대방의 경험을 나 자신의 경험에 맞춘다. 이 번 의견이 다르더라도 일단 수용한다. 삼 번 미리 대답을 준비한다. 사 번 미루어 짐작하는 기술이 필요하다. 오 번 끊임없이 비교한다. 정답은 이 번이죠. 의견이 다르더라도 일단 수용합니다. 상대방의 경험을 나 자신의 경험에 맞추는 것이 아니고 그 상대방의 경험을 경험대로 들어주고 미리 대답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또 미루어 짐작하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비교하지 않고 그냥 일단 바르게 들어주는 것, 끝까지 수용하는 것이 바른 경청 방법입니다. 오 번 의사소통 시 침묵의 긍정적인 효과는 교재 사백칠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서로 마음이 통하여 호감과 상호 신뢰가 생긴다. 이 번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고자 노력한다. 삼 번 자신의 느낌과 생각을 효과적으로 표현한다. 사 번 요양보호사 대상자 모두에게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준다. 오 번 상대방의 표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죠. 요양보호사 대사, 보호사와 대상자 모두에게 생각할 시간을 줘요. 그러나 대상자가 침묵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므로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합니다. 너무 긴 침묵도 상대방을 무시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침묵의 긍정적인 효과는 모두에게 생각할 정리할 시간을 주지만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육 번 대상자가 여기저기 너무 아파, 갈수록 더 아픈 것, 더 아픈 것 같아 라고 말할 때 공감적인 반응은 무엇인가 라는 것이 이번 문제입니다. 교재는 사백삼 쪽에서 사백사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여기저기 아파요. 병원 가서 치료받으세요. 그 연세가 되면 다 아파요. 약 잘 챙겨 드시면 좋아질 거예요. 건강하게 살고 싶은데 아프니까 많이 힘드시죠? 자, 공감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하는 말을 그 상대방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감정을 함께 느끼며 또한 내가 자신이 느낀 바를 전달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같은 경우는 저도 여기저기 아파요. 본인이 아픈 거지 그분에 대한 말은 이해한 게 없죠. 병원 가서 치료받으세요. 이것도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권유일 뿐이에요. 삼 번은 그 연세가 되면 다 아파요. 단정 지어버렸어요. 사 번도 약 잘 챙겨 드시면 좋아질 거예요. 이것도 그냥 좋아질 거란 하나의 그냥 섣부른 그냥 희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 번 건강하게 살고 싶은데 아프니까 많이 힘드시죠. 자, 어르신이 여기저기 너무 아파. 상대방이 아, 아프다. 근데 이걸 갖다가 그분이 하는 말을 그분 관점에서 이해한 거예요. 그리고 같이 그 감정을 느끼면서 아프시니까 많이 힘드시죠. 그리고 같이 전달해 주는 거라서 공감에 대한 정답은 오 번이 맞겠습니다. 칠 번 다음 대상자와 대화 중 요양보호사의 반응에 해당되는 것은 대상자가 손자 생일 선물을 사주기로 약속했어요. 나를 마트에 데려가 주세요 라고 했어요. 요양보호사가 손자가 아주 좋아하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반응에 해당되는 것은 어떤 건지 보는데요. 일 번에 적극적 청취, 이 번 감정 공감, 삼 번 수용, 사 번 경청, 오 번 존중과 관심이에요. 정답은 감정 공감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정이란 것은 그 대상자의 입장에서 이해해주고 또 내 생각을 전달해주는 것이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실금을 한 대상자가 옷 갈아입는 것을 거부할 때 나 전달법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교재 사백오 쪽에서 사백칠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 전달법은 무엇인지를 이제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일 번 옷 갈아입는 것이 왜 싫으세요? 이 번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세요? 삼 번 옷을 갈아입지 않으시면 피부 발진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네요. 사 번 계속 그러시면 냄새가 나서 사람들이 싫어해요.
오 번 옷을 갈아입으시면 개운하실 거예요. 자, 정답은 삼 번이에요. 옷을 갈아입지 않으시면 피부 발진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네요. 자, 여기서 나 전달법이에요. 나 전달법은 참 쉽지 않은 방법인데, 의사소통인데 참 그러니까 멋있는 전달 방법, 의사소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 상대방의 행동이 나에게 미친, 내가 어때, 어, 그렇게 하신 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느낌을 가져요 하고 나에게 미친 영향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하는 표현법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사백오 쪽에서 사백칠 페이지까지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 번 대상자에게 좋은 말벗이 되기 위한 요양보호사의 태도로 옳은 것은 교재 사백팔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관계를 형성한다. 이 번 친해지면 가끔 반말을 한다. 삼 번 대상자의 기분이나 감정에 주의를 기울인다. 사 번 대상자의 삶을 옳고 그름으로 판단한다. 오 번 대상자에 대한 좋고 싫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다. 일 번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관계를 형성한다가 아니라 너무 지나치고 과도한 의존관계 형성은 금지하는 것이 좋고 적절한 의존관계가 필요하겠죠. 이 번 친해지면 가끔 반말을 한다. 절대로 대상자에게 반말이나 명령조의 언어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삼 번 대상자의 기분이나 감정에 주의를 기울인다. 네, 이게 정답이겠죠. 그분의 기분이나 감정에 맞추어서 어떻게 우리가 좋은 말벗이 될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이, 어, 우리의 좋은 말벗이 되기 위한 요양보호사의 태도이겠습니다. 사 번 대상자의 삶을 옳고 그름으로 판단한다. 옳고 그름이 아닌 차이, 다름, 다양성으로 수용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오 번 대상자에 대한 좋고 싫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다. 대상자에 대한 좋고 싫은 감정이 아니라 그 지금 대상자가 나타나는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인 특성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맞겠습니다. 십 번 대상자 가족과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교재 사백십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대상자에 대한 느낌을 솔직하게 전달한다. 이 번 대상자에 대한 정보는 수시로 주고받는다. 삼 번 대상자의 이상 상태를 가족에게 알리지 않는다. 사 번 대상자의 부정적인 행동을 직설적으로 말한다. 오 번 의료진으로부터 받은 정보를 가족에게 전달하지 않는다.
자, 이 문제를 풀어보면요. 일 번 대상자에 대한 느낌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우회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이고요. 대상자에 대한 정보는 수시로 주고받는다. 네, 이것이 정답이죠. 항상 새로운 거, 또 변화된 거 있으면 그런 정보는 서로 대상자 가족하고 수시로 주고받는 것이 맞습니다. 삼 번 대상자의 이상 상태를 가족에게 알리지 않는다. 대상자의 이상 상태는 가족에게 즉시 알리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사 번 대상자의 부정적인 행동을 직설적으로 말한다. 이것도 간접적으로, 우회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아무리 대상자가 부정적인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가족들이 그 행동을 직접적으로, 직설적으로 들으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세요. 대변을 만지셨네요? 이상하네요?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간접적으로 배변 활동을 하실 때 조금 부정적인 어, 또는 좀 부정확한 그런 행동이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이 가족이 그들의 부모를 바라보는 그 마음이 조금은 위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대상자 가족 간의 의사소통을 할 때는 직접적이고 솔직하고 부정적인 것보다는 간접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오 번 의료진으로 받은, 받은 정보를 가족에게 전달하지 않는다. 의료진으로부터 받은 정보는 가족에게 즉시 전달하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십 번의 문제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난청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교재는 사백십 쪽에서 사백십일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난청 대상자예요. 잘 들으실 수 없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거예요. 일 번 대상자의 옆에 앉아서 말한다. 이 번 대상자에게 커다란 소리로 말한다. 삼 번 알아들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이해시킨다. 사 번 비언어적인 대화는 생략하는 것이 좋다. 오 번 보청기의 입력은 낮게 출력은 크게 조절한다. 자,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대상자의 옆에 앉아서 말한다. 정답은 눈을 보면서 정면에서 이야기하면서 입 모양을 대상자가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이 번 대상자에게 커다란 소리로 말한다. 입 모양으로 이야기를 알 수 있도록 입을 크게 벌리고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필요하지 무조건 커다란 소리로 말하는 것은 어, 바른 의사소통 방법은 아닙니다. 삼 번 알아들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이해시킨다. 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비언어적인 대화는 생략하는 것이 좋다.
난청 대상자, 잘 들을 수 없는 대상자에겐 더 비언어적인 대화가 필요하죠. 어깨를 다독이거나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 엮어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오 번 보청기 입력은 낮게, 출력은 크게 조절한다. 자, 보청기 입력은 크게, 출력은 낮게 조절하는 것이 난청 대상자와 바르게 의사소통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의사소통해야 하는 대상자는 교재는 사백십삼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물품마다 이름표를 붙여놓고요. 시간과 장소를 반복해서 말해주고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자주 불러주는 이런 방법으로 의사소통해야 하는 대상자는 지남력 장애를 가지신 분이에요. 지남력 장애라는 것은 시간이나 장소, 환경 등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에 이상이 생긴 상태로 주로 치매인 환자, 대상자, 의식 장애가 있으신 분, 낮은 지능 등이 원인인 지남력 장애를 가지신 대상자에게는 위와 같이 물품마다 이름표를 붙여놓고 시간과 장소를 반복해서 말해주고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자주 불러주는 이런 방법으로 의사소통을 해야 되겠습니다. 십삼 번 알아듣기는 해도 말의 표현이 어눌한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교재 사백십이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외상이나 뇌졸중 같은 뇌병변 등으로 알아듣기는 하는데 말을 할 수 없는 경우와 말을 잊어버린 경우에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자, 일 번 답변이 끝나기 전에 다음 질문을 한다. 이 번 대상자의 말에 짐작하여 대답한다. 대화한다. 삼 번 대상자 옆에 앉아서 대화한다. 사 번 사람이 많은 곳에서 대화한다. 오 번 대상자가 의사 표현을 잘했을 경우 공-, 긍정적 공감을 표현해준다. 자, 문제를 풀어보면요. 일 번 답변이 끝나기 전에 다음 질문을 한다. 그게 아니라 답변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번 대상자의 말에 짐작하여 대화한다. 절대로 짐작해서는 안 되고요. 그 말의 정확한 뜻이 무엇인지 되물어보고 또다시 비언어적 의사소통으로, 어, 대화해서 꼭 정확한, 어, 대, 말을 갖다가 확인하는 것이 제, 바른 의사소통 방법이 되겠죠. 삼 번 대상자 옆에 앉아서 대화한다. 대상자 앞에서 대상자의 얼굴과 눈을 응시하면서 대화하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사 번 사람이 많은 곳에서 대화한다.
지금 그러지 않아도 말의 표현이 어눌하신 분인데 사람이 많은 곳에 대화하다 보면은 표현 방법을 잘 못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소음이 있는 곳을 피해서 조용한 곳에서 대화하는 것이 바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오 번 대상자가 의사표현을 잘했을 경우 긍정적 공감을 표현해준다. 네, 이게 바른 의사소통 방법이죠. 십삼 번의 다, 어, 문제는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노인의 여가 활동 돕기에 적절한 것은 교재 사백십오 쪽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요양시설에서는 계획된 전체적인 프로그램만 실시한다. 이 번 보호자에게 여가활동에 대해 설명하고 동의를 구한다. 삼 번 대상자가 스스로 여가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한다. 사 번 대상자의 신체적 기능이나 상태에 따라 분류된 소그룹 프로그램을 지원한다. 오 번 거동이 불편하거나 인지기능이 저하된 대상자를 위한 여가활동 프로그램은 소일활동이 좋다. 이 문제를 전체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양보호사, 요양시설에서는 계획된 전체적인 프로그램만 실시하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 각각 개인에게 개별에 대한, 개별화된 프로그램도 같이 실시하는 것이 맞습니다. 보호자에게 여가활동에 대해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자에게 여가활동에 대해 설명하고 구합니다. 무조건 먼저 대상자에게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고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보호자에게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는 것이 바른 진행 방법이겠습니다. 삼 번에는 대상자가 스스로 여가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바른 정답이 되겠고요. 대상자의 신체적 기능이나 상태에 따라 분류된 소그룹 프로그램이 아니라 개별화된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것이 맞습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인지기능이 저하된 대상자를 위한 여가활동 프로그램은 소일활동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참여활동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로만 단정 짓는 것은 바른 답이 아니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노인의 여가활동 중 사교활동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티비 보기, 이 번 책 읽기, 삼 번 음악회, 사 번 텃밭 가꾸기, 오 번 악기 연주. 정답은 삼 번이죠. 티비 보기는 소일활동에 들어가고요. 책 읽기는 자기개발활동에 들어갑니다. 텃밭 가꾸기도 소일활동에 들어가고 악기 연주도 자기개발활동에 들어갑니다. 음악회 같은 것은 여러 사람이 어울리는 사교 오락활동에 포함되는 것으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가활동 유형과 내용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기개발 활동에 대한 들어가는 내용은 책 읽기, 독서교실, 그림 그리기, 서예교실, 시낭송, 악기 연주 등이 들어가고요. 가족 중심 활동의 유형으로는 음, 가족 소풍, 가족과의 대화, 외식 나들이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족 중심 활동이라고 합니다. 종교 참여 활동은 좀 쉽겠죠. 교회나 사찰, 성당 찾아가기, 자기가 믿는 종교에 대한 참여 활동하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사교 오락 활동은 여러 사람과 좀 어울리는 활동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영화 관람이나 연극, 음악회, 전시회 참여 등도 사교 오락 활동에 들어갑니다. 운동 활동은 체조나 가벼운 산책 등이 있고요. 소일 활동에는 텃밭 야채를 가꾼다든지 식물을 가꾼다든지 신문 보기, 티비 보기, 종이 접기 등이 있어서 자, 자기 개발 활동하고 조금은 다른 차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여가 활동 유형과 내용을 잘 우리가 숙지하셔서 음, 어르신들에게 적절한 우리가 적용이 필요하겠죠. 지금까지 의사소통과 정서지원에 대하여 엄선된 열다섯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